자 이동하시고 공연 끝난 기분은 어떠시죠? 아 울고 싶은데 눈물이 안 나요. 그럼 너네 5반 대신에 다시 너네 공연할 거야? 어또 그렇다고 얘기는 안 하네. 자 공연 끝나서 다음에 또할 기회를 얻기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세요. 빨리 이제 피 마이크 떼시고 여러분들 밥먹고 준비를 합시다 네 네. 너무.. 미클래스인가요? 어? 미클래스인가요? 아니 그냥 이번에 다리선생님 드리려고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클라스 구독과 좋아요 공연 끝난 소감이 어때? 공연이요? 어아 사실 실감이 안나 아 실감이 안나? 네 관객이 네. 없어서? 했는데 어. 어, 어제랑 엊그저께랑 계속 연습을 하니까 리허설을 하니까 음. 지금도 그냥 리허설 같사입 근데 실제로 너네 많이 사람들 봤다? 유튜브로 사람들이 많이 봤어. 아, 진짜? 내가 우리 반이라 이학년 전체에 홍보했거든. 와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아, 그래, 넌어떠니 네, 소감이요? 어. 아 솔직히 아, 실수를 많이 하긴 했는데, 그 어. 만족하는 무대였어요. 어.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 무대였어? 네? 인생 마지막 무대야? 아, 아니요, 저는 앞으로 추측할 거예요. 아. <laughs> 아. 아. 어땠어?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 애들이 있어서. 앞으로 음. <목소리가> <목소리가> <laughs> 또 하고 싶어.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아. 아이 아이 게이요 아, 리버트. 올 때리 올해. 리기 너무 답신이 무빡 야, 올해 <목소리가> 그래, 그래. 너무 안 했잖아, 그동안. <목소리가> 그동안 우리 너무 안 했고 <목소리가> 너네 공연만 했는데 뭐. 다